샬롬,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주님께서 주신 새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 화요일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레위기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반인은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며 제사장의 객이나 품꾼도 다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그의 돈으로 어떤 사람을 샀으면 그는 그것을 먹을 것이며 그의 집에서 출생한 자도 그렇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의 음식을 먹을 것이며 제사장의 딸이 일반인에게 출가하였으면 거제의 성물을 먹지 못하되 만일 그가 과부가 되든지 이혼을 당하든지 자식이 없이 그의 친정에 돌아와서 젊었을 때와 같으면 그는 그의 아버지 몫의 음식을 먹을 것이나 일반인은 먹지 못할 것이니라. 만일 누가 부지 중에 성물을 먹으면 그 성물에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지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을 그들은 속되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성물을 먹으면 그 죄로 인하여 형벌을 받게 할 것이니라. 나는 그 음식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제물이나 자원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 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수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이레 동안 그것의 어미와 같이 있게 하라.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예물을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리라. 암소나 암양을 막론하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성호를 속되게 하지 말라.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로 어떤 사람들이 성물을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먹는다는 것은 생존을 위해 필수적인 것이지만 단지 생존의 문제를 넘어서서 어떤 의미가 들어있는 행위이기도 합니다. 열 번 전화하는 것보다는 한 번 만나는 것이 낫고 열 번 만나는 것보다는 한 번 밥 먹는 것이 낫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 말이 옳으냐 그렇지 않느냐를 떠나서 이 말은 식탁의 교제가 관계를 친밀하게 만드는 데 무엇보다 효과적인 일이라는 것을 나타내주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와 식사를 함께 한다는 것은 그저 단순히 밥 한 끼를 해결하는 그런 차원을 넘어설 때가 많습니다. 의미가 담겨 있고 메시지가 들어있는 경우가 많은 것이지요. 구약에 등장하는 왕의 식탁에 앉는다라는 표현도 한 가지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왕의 식탁에 앉는다는 것은 왕과 각별한 관계 안에 들어있다는 것인데 왕의 보호를 받고 왕에게 충성을 바치는 그런 관계가 맺어지는 것이죠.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왕의 식탁에 앉는다라는 표현 속에 들어 있습니다. 한 상에 앉아 있다는 것은 신뢰와 사랑의 관계가 맺어졌다는 것을 나타낼 때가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가진 식사 자리에서 유다의 배신이 일어났다는 것은 충격적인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성물을 누가 먹을 수 있고 누가 먹을 수 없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음식은 누구에게나 제공되어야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 드려진 것은 거룩하게 구별되어진 것이기 때문에 누구나 먹을 수 있도록 허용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본문에 따르면 일반인, 제사장의 객, 그리고 제사장의 집에서 일하는 품꾼은 성물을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이 돈으로 산 사람, 그러니까 제사장의 집에서 출생한 사람들은 먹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제사장의 집에서 출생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일반인에게 출가한 딸은 성물을 먹을 수 없었고 그녀가 남편을 잃고 홀로 되든지 남편과 갈라서서 친정으로 돌아오게 되어 결혼 전과 같이 되었다면 성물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 규정들을 보면 소속, 즉 가족의 문제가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제사장의 가문에 속하는가 그렇지 않는가를 기준으로 삼아 성물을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성물을 먹을 수 있다는 것은 제사장 가문의 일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흥미로운 것이 있습니다. 십일 절에 나오는 돈으로 산 사람은 종일 것인데 그 사람은 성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를 단순히 고용주와 피고용인의 관계가 아니라 집안에 속한 가족처럼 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홀로 된 여성을 다시 친정에서 받아주어서 성물을 먹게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물을 먹는다는 행위를 넘어서 홀로 된 여인이 가족 없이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가족을 만들어주는 처사라는 것을 주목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물을 먹는다는 것은 구별된 제사장 혹은 제사장의 가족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런 신분적인 메시지를 주는 것뿐 아니라 실제로 종이나 홀로 된 여인과 같은 사람들에게는 이 규정이 신분의 메시지를 넘어서 보호받고 존중받는 존재로 만들어주는 그런 규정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우리의 식탁과 우리의 식탁의 교제는 누군가를 보호하고 존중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자리인지 혹은 우리의 식탐을 만족시키거나 이익을 확보하려는 자리인지 마음을 낮추어 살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십칠 절부터 마지막 구 절까지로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제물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주로 말하고 있고, 삼십일 절부터는 결론적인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사장이 신체에 흠이 있으면 제사장 직무를 할 수 없듯이 제물이 되는 동물에게 어떤 흠이 있으면 당연히 그 짐승도 제물이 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십삼 절에 따르면 소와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한 경우에 자원제의 제물로는 쓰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자원제가 규정으로 요청되는 의무적인 제사와 달리 전적으로 자발적인 동기에서 드려지는 제사라는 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를 위한 제물은 아무 것이나 사용해도 괜찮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 갓 태어난 수소나 양이나 염소의 새끼를 일주일간 어미와 함께 두었다가 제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칠 일이라는 숫자 때문에 팔 일째 할례를 하라는 규례와 연결시켜서 이 본문을 해석하거나 또 칠 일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다 만드신 그 창조를 완성하신 날이기 때문에 그것을 염두에 두고 이 규정을 해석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일반적으로는 갓 태어난 새끼가 첫 안식일을 다하기까지는 어미와 함께 있게 하려는 의도라고 봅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십팔 절에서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라는 말씀도 일종의 인도주의적인 관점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반려동물들이 많아지면서 동물권이라는 개념도 많이 발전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 세계를 소비의 대상으로 보지 않고 돌봄과 공존의 대상으로 생각하고 접근하는 것과 일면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 규정을 인도주의적인 그런 관점으로 보는 것에 회의적인 시각도 있습니다. 밀그롬이라고 하는 레위기 주석가가 그러한데, 뭐 본문이 인도주의적이든 뭐 그런 관점이든 그렇지 않든 비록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고 그것이 짐승이라고 해도 어떠한 고려사항도 없이 그 생명을 희생시키는 것을 조심시키는 의도가 담겨 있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생명의 가치를 존중하고 그 가치를 알아보는 생명 감수성은 피조세계를 돌보라는 명령을 받은 생명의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우리 인간에게 요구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삼십이 절 마지막 부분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거룩하게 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려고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을 불러내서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신 것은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목적이 거룩하게 하는 것, 곧 이스라엘의 거룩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목표는 하나님의 거룩에 이르는 것, 하나님의 거룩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것이 삼십일 절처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행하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요청은 엄중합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한 구절도 예외 없이 나는 여호와니라 라는 말로 마무리가 됩니다. 거룩을 향한 하나님의 의지가 확고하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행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은혜의 기회로 하루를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을 건지신 하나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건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거룩한 나라요 제사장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성물을 먹을 수 있는 구별된 그런 규정을 통하여 보호와 존중의 가치를 잃지 않는 식탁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는 그런 식탁의 교제가 우리 안에 세워지기를 바라고, 제물을 바치고 짐승을 드리는 것에도 돌봄과 공존의 가치를 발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에서 지켜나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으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일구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물을 먹을 수 있는 자와 먹을 수 없는 자를 구별하신 것이 사람의 자격을 구별하거나 인격을 구별하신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보호와 존중의 가치를 담고 있는 것임을 기억하고 우리가 나누는 식탁의 교제와 음식이 한 끼 배부름과 이익의 수호를 위한 도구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보호하고 존중하는 참된 생명의 자리가 되도록 우리에게 지혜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흠이 없는 제물을 요구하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더욱 온전함을 사모하며 살아가려는 마음을 잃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또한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세상은 점점 부유해지고 발전해 가지만 여전히 자연의 힘 앞에서 우리는 연약한 존재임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폭우로 어려움을 겪는 한국 땅과 폭염이 뒤덮은 유럽과 전쟁의 고통에 놓인 우크라이나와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또 고난당하는 수많은 나라와 세계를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총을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육신의 약함으로 마음과 몸과 생각이 상한 성도들과 그 가족들을 기억하시고 삶의 여러 가지 도전과 어려움 앞에서 고군분투하는 형제와 자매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기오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좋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